네, 반갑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상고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아멘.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한 굴에 들어가 뒤를 보러 들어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뒤를 본다라는 표현은 발을 가리우다라는 표현으로서 히브리어의 관용적 표현입니다. 이 뜻은 용변을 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사울은 지금 다윗을 쫓는 중에 용변을 보기 위하여 한 굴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 이 굴 깊숙한 곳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울이 용변을 보러 그 굴에 들어온 것을 보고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지금이 사울 왕을 제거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호와께서도 네 원수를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왕이시여, 지금 사울 왕을 제거하옵소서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저 같으면 바로 제거했을 텐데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다만 사울 왕의 겉옷자락을 조금만 베죠. 그리고 자기 사람들에게도 사울 왕을 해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럼 다윗은 왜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을까요? 지금 그 사울 왕은 자신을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을 제거할 절호의 기회가 지금 왔잖아요. 그런데도 왜 제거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함께 읽은 이십사 장 육 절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울이 악한 왕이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제거하고 죽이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죽이는 것은 곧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자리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이것이 그러니까 목사를 잘 섬겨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름 부어 세우신 유일하고 참된 왕은 따로 있습니다. 그분을 이제 찾으러 가볼 겁니다. 어찌됐든 성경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인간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대적합니다. 대표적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 반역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보내신 선지자들도 대적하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유일하고 참된 왕이신 그 예수님마저도 대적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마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하나님께 대적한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그 결말은 심판이요 멸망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시대에 모세와 아론에게 대적하고 반역하였던 그들은 모두 땅이 갈라져 그들을 다 삼켜버리고 그들이 모두 불에 타 죽는 그 심판을 받게 된 겁니다. 사무엘하 일 장도 보면요, 사울 왕이 전쟁 중에 거의 죽은 상태가 되었을 때 지나가던 아말렉 청년에게 자신의 숨을 끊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말렉 청년이 숨을 끊어주고 다윗에게 와서 그것을 보고하죠. 그래서 다윗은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그를 참수해버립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반역한 그 결과는 심판이요 멸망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 인간들이 누구까지 죽이고 마는 겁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름 부어 세우신 진짜 왕, 유일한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겁니다. 그럼 이제 모든 인간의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하나님 앞에 멸망당하 마땅한 존재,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인 겁니다. 우리도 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이 우리입니다. 에, 강사님? 저는 예수님을 만난 적도 본 적도 없는데요. 우리가 끝까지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그것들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짓입니다. 우리가 예수님보다 땅의 것들, 나의 성적, 나의 학벌, 나의 돈, 나의 명예, 나의 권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그것들로 기뻐하고 슬퍼하고 그것들을 더욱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짓이란 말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죽어 마땅한 자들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장에 우리의 숨을 걷어가셔도 우리는 아무 할 말 없는 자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죄를 폭로하고 죄를 깨닫게 하는 이 허무하고 죽는 이 자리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죄를 진정 관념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로 깨닫는 것, 우리의 삶을 통해 체휼하는 것은 성도에게만 허락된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비로소 이 죄를 해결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를 구원하셔서 죄와 사망 가운데서 의와 생명으로 옮겨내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밝히 보이고 깨달아 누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부디 이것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죽어 마땅한 자들인지를 깨닫는 은혜가 있길 바래요. 우리가 열심히 살아내는 것을 통해서 나는 그래도 이만큼 하나님 잘 살아냈습니다. 하나님 나 잘했죠. 나 이만큼 의롭게 잘 살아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는 날이 갈수록 죄만 짓는, 뭘 어떻게 하든지 죄만 짓는 죄인이 맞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오늘도 이 죄를 해결하시는 예수가 필요한 게 맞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바탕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흥건히 담겨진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바탕에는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승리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가득 담겨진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내가 맞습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경험하며 깨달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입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의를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쌓아가며 우리의 죄를 관념이 아니라 삶의 실제로 체휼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의 삶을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하여서 이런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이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목도하며 이것을 경험하고 깨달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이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